스하! 스토리하우스 최은영플래너입니다. 오늘은 백 퍼센트 맞춤 시공이 가능한 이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천시 사음동이라는 곳이고요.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이에요. 또 시내권과 인접해서 생활 환경도 잘 되어 있고 성남 이천로 아이씨와도 접근성이 아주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목조주택과 철근 콘크리트 중 선택을 해서 건축이 가능하고요. 맞춤 시공이다 보니까 선택의 폭이 넓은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분양가는 목조주택으로 할 시에는 사억 후반대, 철근 콘크리트로 할 시에는 오억 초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두 대, 방부목 데크 여섯 평, 그리고 붙박이장 한 대가 기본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현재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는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석재 데크로 변경할 시에는 추가 금액이 발생을 한다는 거 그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이십이 평이고요. 대지 알땅은 백삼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서른아홉 평으로 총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목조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단지형 충전식 엘피지를 사용하고 상수도 들어와 있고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변 인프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도보 오 분만 걸어 나가시면 유치원이 한 두 군데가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 키우시기 아주 좋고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 초등학교로 이제 배정을 받는다고 하니까 이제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고등학교는 한 차량 십 분이면 이제 통학을 가능하고요. 그리고 성남 이천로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도로 접근성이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또 주변이 숲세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이렇게 숲세권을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을 만한 그런 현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요. 현재 이천에서는 삼억 후반대부터 팔억 초반대까지의 다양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찾고 계시는 분양가와 입주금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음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고고! 오늘 보실 전원주택 단지 앞으로 나와 있고요. 단지 진입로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팔 미터로 되어 있어서 차량 두 대 충분히 교행 가능하고 아직은 공사 중이라서 조금은 어수선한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삼 번 국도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데 바로 이쪽으로 위로 나가시면 삼 번 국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광주나 곤지암, 뭐 성남 쪽으로 진입이 편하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이제 샘플하우스 앞인데요. 주차 같은 경우는 이 공간에 주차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주차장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우리 집 마당이 나옵니다. 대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마당 같은 경우는 디딤석과 이제 잔디로 되어 있고 이 건물 앞쪽으로는 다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데크 테라스로 한 여섯 평 정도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 이렇게 추가로 석재 데크로 변경하거나 좀 더 넓은 데크로 변경할 시에는 추가 금액이 이제 발, 추가 비용이 발생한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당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잔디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소나무 기본으로 한 세 그루 정도 심어져 있고, 안쪽에 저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부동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마당 공간이 반듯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도 이제 마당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는 잔디로 되어 있고요. 끝부분은 이렇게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펜스 같은 경우는 다 블랙 프레임의 철제 펜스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공간도 되게 활용도가 좋으실 것 같고요. 좀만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비닐이 쳐져 있네요. 지금 토마토랑 가지를 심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텃밭 공간으로 잘 가꾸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가서 이제 다시 한번 건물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이제 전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물 앞으로 나와 있고요. 건물 외관 같은 경우는 롱 브릭 타일과 그리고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건물 복도에 있는 공간인데, 복도 구간에서 나오시면 넓은 석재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테이블 놓고 뭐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셔도 되시고요. 어닝을 치셔서 사용하신다면 좀 더 좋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안으로 해서 들어가서 이제 전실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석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이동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지붕 설치가 되어 있고 조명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화문 역시 잘 들어가 있고요. 초인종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전실 공간 같은 경우는 사이즈 잘 나왔습니다. 바닥은 진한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은 이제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는 총 네 칸에 키 큰 신발장 들어가 있고 밑으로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요. 중문은 이렇게 이제 미스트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미스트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가 될 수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긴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일 층 구조 같은 경우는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과 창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안쪽에 있는 거실 공간부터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공간 사이즈 널찍하게 잘 나왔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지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지금처럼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는 그런 거실 공간이고, 창호 같은 경우는 이제 삼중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시스템 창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방충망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매립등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심플한 그런 거실 공간이고, 이 공간에 한 사 인에서 육 인 소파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 아트 월 같은 경우 대형 티비를 설치해도 충분한 공간이고, 바로 옆쪽으로는 사 채널에 이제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고 월 패드와 스위치 그리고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이제 일체형 구조로 이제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구조는 이렇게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의자 놓고, 근데 이게 조금 높으니까 바 의자 설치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사 인 식탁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 전체 주방 가구는 이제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샘 제품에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는 깔끔한 매립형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소형 가전제품 놓기 참 좋을 것 같고요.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 자체가 굉장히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서 정말 냄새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 안쪽으로 보시면 역시 콘센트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스위치 자체가 많아서 가전제품 같은 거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전자레인지 자리 있고 압력밥솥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도 다 수납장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자리도 다 설치 박스로 마련이 되어 있고, 에어컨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포웨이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옆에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잘 나왔고요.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나란히 설치하셔도 되고요. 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다용도실 공간이고, 이쪽에 스위치가 또 있어요. 전기 콘센트 있으니까 뭐 추가 냉장고 한 대 충분히 설치도 가능하십니다. 복도 구간에는 이제 외부 데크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큰 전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출입이 굉장히 편리하시고 역시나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환한 그런 복도 공간이고요. 바로 이쪽으로 이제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제 잘 나왔고요. 안쪽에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과 그리고 샤워헤드 코너 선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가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한 욕실이 되겠습니다.
복도 끝까지 쭉 나오시면은 이제 방이 있습니다. 여기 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일 층에 방이고요. 여기는 총 세 개의 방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역시 강마루로 되어 있고 벽지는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 자체가 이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역시나 여기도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에 이제 뭐 건축을 하실 때에는 창호가 이제 시스템 창호에서 케이씨씨나 아니면 엘지로 변경이 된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요. 붙박이장까지도 설치해도 그래도 공간을 되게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이고요. 이 방 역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은 다 보셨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실 건데 그 전에 이렇게 계단 밑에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잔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멀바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계단 폭이 완만하고 이 넓이도 잘 나와서 편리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좀만 더 올라오시면 이렇게 철제로 안전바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 구조는 방 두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중문이 있어서 아무래도 단열 효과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좀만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옆쪽에 이제 공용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용 욕실은 사실은 조금은 작아요. 그래도 안쪽에 이렇게 샤워 헤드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씻을 수 있어서 좋으실 것 같고요. 코너 선반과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은 이렇게 미러 수납장 이 단짜리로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과 세면대, 양변기 모두 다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나오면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두 번째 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는 자녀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글 침대와 책상 놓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역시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향 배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환한 그런 방이 되겠고요. 천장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총 네 칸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화이트 톤이라서 굉장히 깔끔하죠? 뭐 이불 같은 거 아니면 뭐 셔츠, 마이 뭐 이런 거 다 쉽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은 다 각방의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이 복도에 보시면 픽스창이 있어요. 앞쪽으로는 작은 숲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 좋고 어, 좋은 그런 복도 공간이 되겠고요. 마지막 공간인 안방 공간으로 들어왔는데 안방 같은 경우는 파우더룸, 그 다음에 욕실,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먼저 안쪽에 있는 욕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 잘 나왔고요. 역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헤드 코너 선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파티션이 있어서 뭐 샤워하실 때 물튀기, 물튀김 최소화하실 수가 있어서 좋으실 것 같고요. 세면대와 그리고 수납장, 양변기, 환기창 들어가 있는데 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다 모든 게 다 한샘 제품으로 들어갔다는 거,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파우더룸 공간이 이제 붙박이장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화장품 놓고 의자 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역시나 개방감 좋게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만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안방 공간인데 안방 공간 자체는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도 퀸 사이즈 침대 놓으시고 협탁 놓으실 정도의 사이즈가 되겠고요. 바닥은 강마루, 벽지는 실크 벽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역시 크게, 창호 크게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 너무 좋고요. 앞으로는 또 이렇게 숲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어, 엄청 조망권을, 좋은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송전탑이 있어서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현장은 조금은 과감하게 패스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안방 역시 이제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드레스룸 공간 자체가 그냥 작은 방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공간이고 시스템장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제 제습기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장이 부족하시다면 추가로 시스템 행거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큰 창호가 있다고 보여드렸는데 이제 여기를 열고 나가면 테라스 공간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나가 볼게요. 아, 여기 창문도 역시나 이렇게 방충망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가 안방 옆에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 사이즈는 이제 보통 사이즈로 되어 있고 여기 티테이블 하나 놓고 어닝 치셔가지고 그냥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필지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나오셔가지고요, 좋은 필지 선점하셔가지고 건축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전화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사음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이제 삼 번 국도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도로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요. 또 초중 고등학교도 가까이 있고 생활 인프라도 시내권과 가까이 있어서 살기 좋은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